아니, 강남오리 엘앤에프 제대로 리딩 안 합니까? 예,
제가 무슨 리딩을 합니까?
아니, 주가 분석하라고 전망을 했으면 이게, 그림으로 나와야지. 이게 이렇게 밀리면 어떡합니까?
아, 답답합니다. 답답해.
근데 뭐, 알잖아요. 뭐, 주가라는 게, 이런 소수의 이견으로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 그에 비하면 에코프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훨씬 많을 텐데, 에코프로는 왜 밀리는데.
맞지, 맞지.
그렇지. 에코프로 보유자들이 훨씬 많아, 엘앤에프보다. 근데도 이렇게 밀리는 시장이라는 게,
음,
아, 그냥 말 그대로 2차 전지를 가지고 있는 개미들을 엄청나게 좀 밀어낸다고 보고 있거든.
어,
나도 그래서 오늘까지는 좀
음,
이제 위기 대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음.
그래서 타이밍 보고 있다.
답답하다, 답답해.
근데 뭐, 모르겠다. 이게, 근데
야, 그런데 에코프로는 어떻게 했냐?
에코프로 오늘은 못 팔았어.
아까 내가 기억에 남는 그 댓글 중, 어제 영상 하나 올렸잖아.
어,
기억에 남는 댓글 중에 하나가
어,
친구분 오늘 뭐 죽어나겠네요. 뭐 이런 류의 얘기가 있었거든.
어,
나도 근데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
어,
어, 오늘 힘들겠네. 하고.
어.
어땠어?
근데 뭐 결과적으로 그냥 심플하게 내가 말해주면은, 근데 이제 대응 못했어.
응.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나도 이제 사실 대응할 해야 되는 범위긴 한데, 근데
아니 근데 오늘이라도 대응을 좀 비중을 조금 더 줄이지 왜?
오늘은
오늘은 왜 못했어?
사실은 다른 종목을 좀 보는 바람에, 그러니까 안 움직였어. 그냥 안 움직이고.
어,
근데 이제 오늘 또 혹시나 중간에 좀 나올 걸 기대를 했는데 나오지 않더라고.
어, 어.
그래서 몰라. 이제 사실 그때 근데 그렇잖아. 이거 마이너스 뭐 이제 지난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신용물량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함부로 던지면은 이제 물론 이제 이랬을 때는 또 크게 있지만 반등이 나올 때는 더 크게 반등이 나온단 말이야.
응, 응,
그 미련이 남아 있는 거야 아직까지.
응. 어허이.
근데 이제 사실상 근데 이미 뭐 분위기가 이렇게 기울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정리하는 게 맞지.
어,
비중 줄이고 근데 다만 이제 언제까지 이게 내 고프로를 내가 그러면 아예 이탈을 하느냐, 그러니까 떨어져 이탈을 하느냐의 문제인데
응, 응.
뭐 에코프로를 누군가는 또 사는 사람도 있겠지.
음,
외국인이든. 왜냐면 지금 5월 12일 날 MSCI 지수 편입에 발표나기 때문에 거기에 기대를 해가지고 또 누군가는 또 어떤 사람들은 살 수 있어.
음, 음.
아직 완전히 끝난 상황이 아니라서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이고자 이제 타이밍을 보는 거지, 사실은.
어.
예.
야, 이제는 뭔가 손실을 줄이고자라는 표현으로 바뀌었네.
아, 그렇지.
아,
대부분 이게 결국에는 나의 심리가 시장의 심리잖아. 이게 개미, 일반 개미들의 심리잖아.
그렇지. 음,
그러니까 다들 똑같은 상황일 거야. 다들, 어, 아, 서로 안 팔았으면 하는데, 이제 더 떨어지면은 빠르게 손 빠르게 대응해야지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음. 조심해라. 북한다.
그래, 뭔가 요즘 내가 뭐 가장 많이 보는 게 그 법륜스님 영상을 많이 보거든.
음. 뭐라고? 법륜스님?
법륜스님 그 대중 토크하는 거 있어.
어,
그냥 사연 듣고 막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있는데, 이렇게 들어보면은 사실 우리가 뭐 이런 주식에서 뭐 돈 잃고 이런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
어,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고민하는 것 중에 정말 사소한 것을 그냥 불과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물론 돈은 중요하긴 한데 내가 여기서 뭐 지금 손절하고 나와도 사실상 나는 이제 그냥 뭐 자산을 그냥 어느 정도 지킨 거야.
음, 음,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은 올해 초에 운 좋게 돈 벌어서 차 한 대 사고 얼마 남긴 거야.
음,
그걸로 끝이야.
음,
어, 그걸로 끝인 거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뭐 이런 에코프로가 뭐 급락을 나오든 뭘 하든 이제 물론 급락이 나올 때는 대응을 해야 되지만 이런 흐름들이 그렇게 나한테 타격을 주진 않아.
어, 음, 음, 음.
어,
그치, 사실 뭐 주식이 하락한다고 해서 삶에 영향을 주진 않지.
음.
뭐 그 돈 없어도 뭐 똑같이 살아갈 거 아니야.
그치. 그냥 심리적인 압박을 줄 뿐이지, 뭐 상황 자체를 바꾸는 건 아니니까. 어,
너 법륜스님 얘기하니까 그 생각나네.
음,
사람 그 분노의 단계가 있다고 하던데. 처음에는 막 분노를 해.
음,
그 다음에 절망에 빠져.
음,
포기를 하게 돼.
음.
<laughs> 이런 식으로 뭐 분노의 단계 같은 게 있더라고.
어, 맞아, 맞아. 좌절, 막, 처음에 분노하다가, 뭐, 이게 절망하다가, 좌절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누그러뜨리는 단계까지 있다고 하더라고.
어, 음,
어, 맞아. 아니, 나는 뭐, 기대? 보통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특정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갖고 애정을 갖고 이게 계속 커지는 거잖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예상한 대로 못 갔을 때 이게 약간 증오로 바뀌고 약간 분노로 표현이 되고 하는 건데, 어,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내가 보니까 너가 에코프로에 대해서 대응의 영역으로
음,
에코프로 접근을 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의 그런 계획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음,
돌이켜 보면은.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음.
너가 세운 계획을 안 지켰다라는 게 문제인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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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는 말이다.
가장 큰 문제가 내가 보니까 그거야. 아니, 그래, 네가 에코프로에 대해서 비전 뭐 이런 걸 안 봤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너는 대응의 영역이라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이 종목을 내가 대응으로 접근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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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분명히 접근을 했단 말이지.
음,
근데 대응을 안 하고 있잖아.
음. 그렇지. 그게 맞는 말이지. 내가 대응을 매뉴얼대로 이렇게 내가 어느 정도 났으면 정리한다. 이게 됐으면은 사실상, 정말 심플하게 정리되는 거지.
음.
어,
지금 사실상 거의 대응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음, 음, 음,
분명히 나랑 얘기할 때만 하더라도 이 정도 정도 떨어지면은 나는 과감히 손절한다.
음, 음, 음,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음,
오늘도 내 이제 너한테 전화가 오기 전에
음,
난 생각했던 게 오늘은 좀 매도를 했겠다. 비중을 줄였겠다.
음,
이런 얘기를 좀 난 들을 줄 알았는데 좀 의외였어.
음.
안 팔았다고 하길래.
아, 오늘, 맞아.
어느 정도 좀 비중 조절했을 줄 알았는데.
오늘 그런 이성적인 내가 잘 안 돌아갔다. <laughs> 우리가 개인 투자자는, 그날 하루의 감성에 따라서, 그러니까 사실 에코프로만 집중을 했으면은 뭔가 정리했을 텐데, 다른 종목을 약간 건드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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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거기서 좀 꼬였어. 기분이 좀 꼬였어.
음, 음.
그러니까 에코프로 이성으로 대응하기에 조금 무리가 있었어.
아무튼 너가 대응을 안 했다. 포기했다, 대응을.
음. 대응을 좀 나태했다.
이게 문제이지 않냐. 어,
어, 맞아. 그리고,
어,
그렇지. 지금 뭐 이미 20일선 깨진 상황이니까,
음.
또,
나는 이제 매수랑 매도 계획을 어느 정도 잡아놔.
에,
당일날 결정을 안 해, 나는 거의.
음,
난 미리 결정해놓고 상황 보면서 비중을 조절하는 편이지.
음. 가격대를 그러면, 가격대를 잡아놓는 거야?
예를 들면은, 아니, 나는 이제 상황과 가격을 같이 보긴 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 valuation에서 이 정도 상황이다?
예,
고평가돼 있다고 생각하면 파는 거고, 어?
음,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지금 더 할 수 있겠는데?
음,
라고 생각하면은 매수하는 거고.
음,
그뿐이야, 그냥. 그러니까 비싸다 생각하면 팔고, 싸다 생각하면은 뭐 더 사고, 그런 거지 뭐.
음, 음,
나는 근데 지금 생각하기에 이제 지금 가격대에
음,
나는 저평가라고 많이 주장을 하고 있잖아, 영상에서.
음,
근데 진심으로 저평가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아직 시장에서 엘앤에프에 대해서 엘앤에프가 가지고 있는 그 포텐셜에 대해서 가치로 반영을 안 하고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어.
음, 음,
증권사 레포트들만 보더라도 2026년 capa를 30만 톤으로 보고 있는 증권사가 몇몇 있어, 아직도.
음,
그런 점만 보더라도 아, 아직도 뭔가 시장에서 엘앤에프에 대해서 정확하게 평가를 해주고 있지는 않구나.
음,
배터리 아저씨 영상 보더라도 뭐 30만 톤이라고 맨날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 아저씨는 진짜 왜 저러나 싶은데 알만한 사람이 왜 저럴까?
음,
이런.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커진다.
음, 음, 음,
그리고 배터리 시장도 커진다.
음,
그리고 양극재 시장도 커진다.
음, 음,
그 중에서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뭐 LG화학 등등등등이 있는데 왜 엘앤에프냐라고 하면은 엘앤에프를 제외한 나머지 회사들의 capa 계획을 나는 못 믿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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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가장 커.
너무 뻥튀기가 그러니까 좀 과대 너무 크게 평가했다. 좀 너무 앞서 나갔다 이건가?
음.
신세계를.
예를 들어서 최근에 그 기사 중에 어제 기사인가 뭐였던 것 같은데 이 공급 과잉이 우려된다 라는 기사가 있었거든.
어, 음.
기억나? 배터리 공급 과잉 기사.
어, 한번 본 적은 있어. 어,
어, 어제 떴던 것 같은데 난 그거 보면서도 엘앤에프는 어차피 이거 보수적으로 잡아놓은 거라서 특별히 걱정할 이유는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근데 이게 단기적으로는 주주들한테 답답한 뭐랄까 부분일 것 같긴 한데 주가가 안 오르니까 어제 딱 봤을 때 좀 시원하게 올랐다가 떨어지면 괜찮은데 그치?
음, 음,
지지부진하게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답답한 부분이긴 한데 뭐 한 1, 2년 더 들고 갈 계획도 있다라고 하면은 들고 갈 수도 있다라고 하면은 문제 될 게 없다. 예를 들어 만약에 지금 엘앤에프 주가가 34만 원, 35만 원이야.
음, 음,
난 안 팔아 어차피.
음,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다 나한테는.
음. 근데 주가, 지금의 주가가 별로 의미는 없다.
어 이런 흐름은 그냥 의미가 없어.
어, 음,
그냥 사실 난 별 느낌이 없어요 요새 그냥.
음,
그러니까 물론 답답하긴 해. 답답하긴 한데 답답하다가도 그런데 뭐 이게 만약에 지금 주가가 35만 원이라고 해서 내가 팔았을까? 라고 생각하면은 안 팔았을 것 같거든 나는.
음,
내가 원하는 목표 주가까지 올 때까지 좀 더 기다려 볼란다.
음.
이런 마인드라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말 그대로 그냥 기업 자체를 보는 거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엘앤에프 자체를 오랫동안 장기 보유한 사람들은 지금 수익인 사람이 많을 거야.
어, 어, 뭐 수익 낸 사람들이 훨씬 많지 지금.
그러니까 어,
훨씬 많지.
어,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의 조정에 대해서 그렇게 니처럼 징그럽지 않게 그렇게 보면 맞을 거야.
별 감흥도 아마 없을 걸 진짜. 너희 어머님한테 한번 물어봐봐. 에코프로 거의 몇 년 동안 들고 계셨잖아 지금.
음, 예,
몇 년 들고 계셨지?
이제 한 6년 되겠네. 어,
지금 주가 보시면서 별 감흥이 없을 걸 아마.
뭐 그래도 몇 배 뛰었으니까 뭐 기쁘긴 하겠지.
어, 아니, 아마 그냥 시큰둥 하실 것 같아. 그냥 냅둬 이러실 것 같아.
음,
내부자 거래 때도 안 파셨다는데 뭐 할 말 다 했지 뭐.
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지금 주가 흐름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한 사람들은 장기적인 트레이더야.
응, 응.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이야.
최근에 들어가서 뭔가 에코프로와 같은 흐름을 기대하고 들어왔다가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샀는데 오늘 꺾여버리니까 이제 실망하고 나가는 거지.
그치. 어, 응. 물론 나도 뭐 이렇게 오래 있진 않았지만 엘앤에프에서 나도 이제 뭐 한 1년 됐냐?
음,
근데
음,
뭐 좀 속쓰리긴 한데 뭐 그래도 뭐 그렇게 크게 막 힘들거나 그러진 않더라고.
음. 그게 맞는 거다. 나도 만약에 에코프로 평단이 내가 2, 30만 원이었다.
응,
전혀 개의치 않았겠지.
응,
나는 내가 트레이더로 들어갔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심리적인 갈등을 겪으면서 계속 거래했던 거고,
응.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너의 문제는 이번에 계획을 세워놓고는 실행을 하지 않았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야.
음, 음, 음,
응. 그러니까 철저히 그렇게 논리로 철저히 대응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갔으면은 대응을 했어야지.
맞다. 정확하네.
빨리 내일이라도 계획을 세워.
괜찮네.
어떻게 할지.
알았어. 우선은 뭐, 그,
어떻게 할 건. 자, 시나리오 1. 내일.
근데 한창 <laughs> 말했듯이 공포에 걸면 안 된다.
아, 좋아, 좋아.
어떤 상황이든 그날 하루, 하루라도 어떻게 보면 오늘도 이번 주 중에 가장 공포스러운 구간이야.
음,
근데 이제 공포가 이렇게 왔다가도 이제 어느 정도 주춤할 때가 있거든.
음, 음,
예, 그때 조정을 해도 늦지 않고, 뭐 금액은 이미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단계에서 범위 내면은 내 입장에서는 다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거든.
음, 음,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이미 22선 깨졌고 한 58만 원 위로만 정리해도 나쁘지 않다.
음, 음.